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요즘 들어서 너무 많이 힘들대요. 내담자분들도 오시면 다들 그늘이, 그리고 또 음, 상담을 예약을 하시고 취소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왜냐면 경제적 부담이 있으니까 그냥 뭐 그 돈이면은 뭐 밥 먹고 술 먹고 이런 게 낫지 뭐 이러면서 상담도 예전 같으면 캔슬 안 하시던 분들도 많이들 안 오시고 이러십니다. 자, 저는 그냥 인정합니다. 지금 나라 경기, 경제가 어렵고 또 경쟁도 치열하다 보니까 무엇 하나 이루어내기가 참 어려운 시대라는 거예요. 그런데 심리학자로서 뭔가 조금 안쓰러운 거는 우리가 너무 많이 이 불안하고 또 불교 용어로는 번뇌하고 또 망상에 빠져 있고 뭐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제가 내담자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몰입이 곧 행복이고 몰입이 있는 곳이 살던 죽던 상관없이 그곳이 천국이고 극락이다. 맞죠? 네, 우리 무엇인가 신명나게 재미나게 하면 정말 그 순간에 시간이 찰나찰나 확 지나가고요. 너무 뭔가 뿌듯하고 기분 좋은 거 있잖아요. 운동을 해도 그렇고 뭐 책을 읽어도 그렇고 뭐 그런 경험들 있으실 겁니다. 그곳이 천국의 자리죠. 그런데 무엇인가 이렇게 자꾸 안 되다 보면 우리가 습관적으로 불안해져요. 불안해지면 쓸데없는 생각하게 되고 또 쓸데없는 상상하게 되고 계획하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불행해집니다. 현실적으로 가난해지고 몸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 자체가 이렇게 불행해지는 것을 반복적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왜요? 몰입하지 못하니까요. 그죠? 그래서 몰입이 곧 행복이고 그 행복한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리스토텔레스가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고 이야기했던 탁월함을 얻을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 탁월함을 바탕으로 세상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좋아하는 돈, 부, 명예가 될 수 있죠. 사람들의 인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오늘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했던 그 행복론, 그쵸? 에우다이모니아, 이것을 가지고 현대식으로 해석해서 우리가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습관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조건 참아라, 노력하면 된다, 이게 아니라 지금 행복해야 나중에도 행복할 수 있고, 지금 행복해야 우리는 궁극적으로 탁월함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요, 하루에 한 가지씩 몰입하는 것을 찾아라, 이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탁월한 행동이라고 했어요. 무엇인가 이 탁월한 것을 할 때의 어떤 즐거움, 어떤 만족감, 이것이 행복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그 탁월함은 결국 몰입에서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 대부분 어떻죠? 일이 잘 안 풀리고 또 뭔가 내 뜻대로 안 되다 보면 하루 종일 바쁘게 다니고 뭔가 했어요. 그런데 정작 뭘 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이룬 것 같지 않아서 허무하고 허탈하고 뭔가 그러고 또 불안해지고 이렇죠. 그러나 반대로 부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오늘 내가 무엇을 했는지를 정확히 압니다. 그리고 무엇에 더 집중했고 무엇을 조금 여유 있게 대했는지도 정확하게 분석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매일 질문해야 됩니다. 무엇을요? 내가 오늘 무엇에 몰입했는지. 그리고 우리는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요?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몰입하라는 거죠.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 시험 준비하는 거에 상관없는 것도 좋습니다. 삼십 분을 걷는 것에 몰입해도 좋고요. 삼십 분을 책 읽는 거에 몰입해도 좋습니다. 네, 몰입과 매몰은 다른 겁니다. 몰입은 내가 무엇인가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거지만 매몰은 중독과 같아요. 그죠? 자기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요 차이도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에 시간을 들이면서 주-, 집중하는 그런 것을 몰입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작은 몰입들이 쌓여서 결국 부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자, 그다음 두 번째입니다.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장기적인 탁월함을 선택해라. 이겁니다. 자, 일이 안 풀려요. 경쟁은 치열해요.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 갈등도 많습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곳간에서 인신 난다고 요즘처럼 이렇게 어렵다 보면 사람들이 다 날카로워지고 예민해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오늘 받은 스트레스 저녁에 뭘로 푸시나요? 술, 담배, 게임, 섹스, 뭐 아니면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걸로 푸시나요? 그거는 그냥 도파민을 채우는 겁니다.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없어요. 잠시 잠깐 그냥 딴짓하는 겁니다. 안 돼요. 그래서 부자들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때 오히려 더 장기적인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걸 할까요?
책 한 줄 읽고, 운동장 한 바퀴 더 뛰고, 그 다음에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기록해 놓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내가 코너에 몰리고 정말로 대단한 위기에 빠졌다. 그때일수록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태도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렇게 사시면 분명히 일 년, 삼 년, 십 년 후에 분명히 우리는 경제적으로 훨씬 더 자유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나만의 기준을 세우셔야 됩니다. 네. 뭐 친구는 벌써 집을 샀는데 나는 뭐 하고 있지? 저 친구는 명품 옷을 입었는데 나는 유니클로 입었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기준을 남으로 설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매일 자기 자신과 싸웁니다. 정말로 내가 어느 분야에서 탁월해지고 싶은지, 또 내가 어떤 가치를 만들고 싶은지 스스로에게 대답하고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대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비교는 불안을 키우지만 기준은 성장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뭐 했으니까 나도 뭐 해야 된다 이러면 행복도 성장도 돈도 만들 수 없습니다. 아셨죠? 꼭 스스로에게 물어서 나만의 기준을 만들고 거기에 맞춰서 step by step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네, 저도 내담자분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마치 스님들이 이야기하듯이 꽃이 봄꽃만 아름다운 거 아니다. 겨울 눈, 눈을 맞고 피는 동백꽃도 너무 아름답다. 음, 내가 봄꽃인지 겨울꽃인지 그걸 누가 알겠느냐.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꽃 피는 날이 있겠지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타인과 비교하거나 경쟁할 필요 없습니다. 나의 기준이 있다면 그것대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작은 실패를 사랑하셔야 됩니다. 실패가 두렵나요? 그래서 계속 변명하고 딴짓하고 아니면 일부러 변명하려고 최선을 다하지 않는 분들도 저는 많이 봅니다. 정말 백이십 퍼센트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일부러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고 아우 내가 최선을 다했으면 분명히 됐을 거야. 근데 내가 그때 부모님도 아프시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걸 못했어. 그렇게 하시면 살림이 좀 나아지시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무엇인가 내가 하면 꼭 성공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모든 행동은 거의 대부분 실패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쵸? 그래서 부자들은 실패를 인정해요. 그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단지 시행착오로 생각하는 겁니다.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계속 수정하는 거죠. 그죠? 네. 자, 우리가 그렇잖아요. 한번 어느 길을 가다가 넘어졌다. 그러면 그 다음에 그 길을 갈 때는 거기선 넘어지지 않을 겁니다. 이게 시행착오고 이게 수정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자들은 이렇게 실패하면서 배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남들이 오래 걸리는 거, 변명하고 회피하고 이러면서 진짜 노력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매번 매번 전력 투구하고 결과가 실패로 돌아와도 그것에 좌절하지 않고 다시 회복해서 다시 도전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니까 훨씬 더 부를 이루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실패하면 죽어. 아닙니다. 실패하면 더 잘 될 거야. 왜? 실패는 성공의 씨앗이 되니까요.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이거 너무 중요하죠. 함께 성장할 친구, 사람들을 좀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공동체적 성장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함께 성장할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다라는 거죠. 많이들 하는 얘기죠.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의 친구, 나의 생각, 나의 가치관과 비슷한, 또 내 꿈과 비슷한 친구, 또 롤모델, 비슷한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고, 함께 운동하고, 함께 아이디어를 나눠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이 작은 모임, 이 네트워크가 어느 순간 부의 인프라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제적으로 뭐예요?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죠, 일단. 그래야 나의 네트워크도 훌륭한 사람들의 네트워크가 만들어지죠. 맞죠? 나는 정말 엉망진창인데 내가 만든 네트워크만 뭐 대단한 사람들이야. 이거 있을 수도 없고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은 다 끼리끼리 만나게 돼 있으니까. 아셨죠? 네, 그래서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누구보다 몸매 관리 열심히 하시고, 누구보다 깨끗하게 입고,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셔야 됩니다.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가난할 때 천박해지고 타락하는 거, 위기일 때 화내고 좌절하는 거, 누구나 그렇게 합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사람은 가난하고 위기의 순간에서도 부지런하고 품격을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셨죠? 네. 자, 힘들수록 몰입합시다. 몰입은 불안을 잠재우고 몰입은 오늘을 성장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탁월함은 결국 우리를 부로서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런 삶, 그것은 몰입부터 시작입니다. 몰입하기 참 어려운 시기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는 행복을 위해서라도, 지금 당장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몰입할 것을 찾고 하루에 삼십 분씩이라도 꼭 몰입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세상이 바뀌어 있고 내 자신이 완전히 바뀌어 있는 나를 만나게 될 겁니다. 아셨죠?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리학당이었습니다.